원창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 한번 가볼게요. 그 다음은 여러분들 바로 다니 올모 가보자. 다니 올모가 또 이제 빅클럽으로 충분히 갈 수 있는 선수지 않습니까? 내가 봤을 땐 바르셀로나 갈 수 있어. 충분히 이제 바르셀로나 갈 수 있는 선수기 때문에 또 스페인 국대, 예, 거기 또 라이치. 그래서 얘도 은카 이십오억밖에 안 해. 근데 이제 약발 사에다 백칠십구에 칠십이 마름, 약발사, 아웃사이드 있고 스피드 뭐 전체적으로 약간 육각형 크로스 존나 좋네. 커브는 좀 낮고 약간 전체적으로 육각형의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니 올모가 육각형의 느낌이라. 아니 근데 야, 다니 올모 여기다 써야 되냐? 윙어에다가? 그치? 얘 약간 중앙에 쓰기 그렇지. 중미에 쓰기도 약간 그렇고 약간 윙어에 써야겠지? 윙어가 날 것 같아. 근데 스페인의 윙어가 좋은 애 없지 않나? 스페인 윙어가? 내가 봤을 땐 팀 케미를 좀 잘 탔어요. 스페인 윙어가 좋은 애들이 또 없어 많이. 장기 고맙다. 우와! 우와, 크로스 존나 좋아! 이런 올모 쓸 자리가 없는데 이거? 그렇지. 근데 다 존나 빠른데? 그렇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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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쳐버려 쳐버려. 야, 이거 슈팅 뭐야 이거? 안 밀린다기보다는 스피드로 그냥 압도해서 이겨버린 느낌. 약간 방금도 그지? 존나 빠르지? 크로스가 와 존나 좋잖아. 봐봐 방금도. 그렇지. 이런 야 역습하기 좋다. 이봐 크로스 좋대요. 크로스 개 좋아. 이거 봐. 딱 봐도 빠른 게 느껴져요. 마름이고 이래서 그런가? 어, 빠른데? 진짜? 와, 크로스. 아우, 아깝다. 꼬마 애들 빠르다고? 큐브. 어, 빠르잖아. 크로스는 지, 와. 얘가 지금 선호 포지션이 중앙 쪽으로 되어 있는데 중앙 쪽보다는 이렇게 사이드 쪽에 있는 게 나아요. 이거 봐. 그러니까 크로스가 약간 이제 베컴 같은 느낌인데 빨라. 이게 나대는 게 아니라 진짜 빨라. 빠르잖아. 안쪽으로 쳐. 그렇지. 뚱.
괜찮은데? 올모 괜찮아. 와, 빠, 존나 빠른데? 알았어, 가라, 조심하라. 우와! 왜 이래? 올모 약간 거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빅클럽? 드리블은 막 그렇게 좋진 않구나. 와, 얘는 크로스가 진짜. 까비. 제트리가 중요한데. 까비. 대장급에 들어간 선수는 아닌데도 궁금해하는 거는 요즘 현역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현역에 쓸만한지, 그래도 어느 정도 되는지. 아이고. 야, 이것도 스피드로 뚫었다. 방금도. 방금도 보아텡한테 밀릴 뻔했는데 스피드로 뚫은 거 봤지? 더 좋은 평가를 줘도 될 것 같아요. 뭐 이게 뭐 라이브 풀백도 아닌데 고급의 풀백인데. 음. 아, 아깝다. 그래도 어느 정도 쓸만한지를 보고 있는 거라.
왜 이렇게 빠른 거 같지? 사실 파예트랑 비교해도 속도 차이가 많이 안 난다고 하는데 되게 빠른 것 같아요. 보면은. 근데 막 그렇게 인기가 있는 선수가 아니라서 그지? 그래서 싼 거지 뭐. 그렇지. 와, 이거 봐. 어? 크로스 골. 와, 크로스 좆된다 진짜. 그렇지. 와, 크로스 좆된다잉. 내가 윙어에 써야 될 것 같아. 저 크로스 때문에. 움직임 좋았다. 다니 올모, 올모. 까비. 까비. 야이. 슈팅이 좋은 애들은 저런 걸 넣어주거든. 까비. 야이. 그렇죠. 아니 크로스는 존나 좋아 진짜로. 이거 손흥민 아니라 다른 타겟터 공격수였다면 몇 개는 더 넣었을 것 같아. 와, 이거는 좀 심했다. 디슈들 좀 볼까? 제트디는 안 좋네. 크로스 존나 좋아. 존나 좋아 크로스는 진짜. 호이 호이 호이. 에이. 딱 그냥 싼 맛에 쓰는 선수인 것 같은데. 페드로하고 이런 거 비싸잖아.
그 느낌은 아닌 것 같아. 아니, 범근, 차범근, 그, 그, 그러네. 베캄 크로스. 그래도 장점은 있어. 치다 리우의 크로스. 와, 그렇지. 이렇게만 빠뜨리면 이렇게 크로스 해가지고 딱! 아, 예, 그렇죠. 음, 확실히 여러분들한테 나는 솔직히 솔직하게 얘기하니까. 그렇지! 어떤 느낌이냐. 일단 스피드는 좋아. 뭔가 모르게 사실 은카 기준으로 그렇게 빠른 건 아닌 거야. 그냥 적당한 수치인데 되게 빠르게 느껴져. 뭔가 침투할 때. 침투 움직임도 괜찮고 속가도 좋아. 근데 문제는 뭐냐, 슛이 확실히 조금 좋진 않아 솔직히. 네, 그냥 아쉬워. 그러니까 중에서 중하 정도야 슛이. 대신 크로스가 뒤지게 좋아. 그거는 인정. 크로스가 진짜 좋아요. 사실 커브 스탯이 지금 보면은 백삼밖에 안 나와. 그래가지고 크로스 스탯은 이제 백십일이 넘어가도 커브 스탯이 낮아서 별로일 줄 알았는데 일단 크로스가 너무 좋아. 이 커브가 낮은 거는 크로스에 영향이 전혀 있진 않아. 다만 제트지 할 땐 영향이 있는 것 같아. 거기에 체감 마름에다가 뭐 괜찮아요. 예, 막 그렇게 존나 좋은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막 그렇게 부족하지 않은 드리블 밸런스를 갖고 있어요. 대신 몸싸움이 조금은 약해요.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분명 이제 밀리는 느낌인데 밸런스 혹은 민첩성 그리고 스피드로 그거를 뚫어내는 느낌은 있어. 상대가 몸이 부딪히기 전에 자기가 먼저 앞서가지고 그 공을 따낼 때가 있다라는 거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중앙 쪽보다는 윙어에 쓰는 게 맞아요. 크로스가 워낙 좋기 때문에. 크로스의 장점을 살려야지. 얘가 지금 제가 거의 칠 카급으로 썼거든. 근데 여기서 플러스 삼을 더 받는다고 치면은 거의 금카를 써야 된단 말이지. 금카면은 그래도 스탯이 많이 좋아져요. 그래서 나름 괜찮다. 그래서 막 그렇게 못 쓸 정도는 아니고, 예, 그냥 이 가격 정도에 그냥 쓸만한 선수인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썼던 페키르는 얘는 사실 십칠억이었어. 그러니까 얘는 십칠억 이상의 선수였단 말이야. 지금 이십억 됐는데 얘는 그, 그 이상의 능력을 보여주는 느낌이었다면 파예트하고 지금 썼던 올모는 그냥 그 가격 정도다. 신규 시즌이랑 비교를 했을 때 딱 그 가격 수준인 것 같고, 일단은 스페인의 페드로 못 이깁니다. 페드로 못 이겨요. 업을 많이 쓰는데 업 못 이기고, 아스파스도 개인적으로는 이기기 힘들지 않을까. 근데 웃긴 건 뭔 줄 아세요? 아스파스하고 페드로는 은카 가격 기준으로 너무 비싸. 봐봐, 이백사십육억이야. 얘 엠씨는 엠씨하고 엘에이치는 좀 싼데 얘 봐봐, 얘를 거의 많이 쓰잖아. 존나 비싸. 이백팔십억 이렇게 비싸단 말이지. 아스파스도 마찬가지야. 아스파스도 은카가 삼백억이란 말이야. 그래서 사실 돈이 만약에 본인이 많다, 만약에 본인이 돈이 많아요. 그러면 솔직히 그냥 아스파스랑 뭐 페드로 쓰는 게 맞고, 근데 본인은 아스파스랑 페드로 쓰기에는 돈이 없다, 서민이다 하면은 스페인 국대 윙어로 올모 박아도 무방합니다. 한 삼백억 정도나 이백억 정도의 팀을 유지하시는 분들은 요거 쓰면 딱 괜찮지. 가격이 이십육억 정도 하니까. 그래서 즉 돈 많으면 페드로나 아스파스 같은 그런 애들 쓰는 게 좋지만, 스페인 하는 데 있어서 돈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니 올모를 한 번쯤 선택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이제 아다마 트라오레가 있긴 한데 아다마 트라오레도 칠십육억 정도 나오니까 사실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스페인 윙어 중 가장 이제 가격이 괜찮을 수 있어요. 스페인 윙어가 생각보다 누구 있어요? 스페인 윙어가 페드로, 아스파스 말고 뭐 이제 대장급 말고 뭐 다비드 실바 이런 애들밖에 없잖아. 뭐 마요는 중앙에 쓴다고 치고 페란 토레스 있네. 그래, 페란 토레스 있고 얘도 백사십억, 요게 그나마 팔억. 그러니까 약간 이제 어 얘도 크로스가 좋지 않잖아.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스페인에서 가성비 윙어로는 괜찮아. 뭐 헤수스 남아서 쓸 수도 없고 가격이 일단 저렴하잖아. 스페인을 하시는데 만약에 본인이 돈이 없다, 돈이 많으면 페드로 뭐 이런 애들 쓰시고, 돈이 없으면 올모를 써도 괜찮지 않을까. 예, 뭐 바스케스나 뭐 이런 애들도 있긴 한데 바스케스 이거 비싸고 요것도 백칠십구억, 요것도 삼억. 그러니까 요런 애들보단 더 나을 수 있다라는 거지. 그나마 얘 있죠. 지금 가성비로 봤을 때 페란이 있죠. 그러니까 얘네밖에 거의 없어. 얘네랑 지금 누구야? 올모잖아. 그 올모가 지금 보면 가장 뛰어나다고 볼 수 있지. 얘 은카랑 얘 은카. 물론 얘가 더 싸긴 한데 지금 보면은 얘 그렇다고 해서 얘 육카 쓰기엔 삼십억이 올라가 버려. 그러니까 거의 은카 은카라고 보면은 괜찮잖아. 뭐 빠르고 골 결정력 좋은 거는 페란이지만 밑에 있는 이 크로스 스탯이나 미들 스탯 이런 거는 또 올모가 더 좋잖아. 이거 봐. 바스케스도 마찬가지고 얘 육카 정도랑 얘 은카. 스피드 자체는 바스케스가 좋지만 나머지 부분이 괜찮잖아요, 올모가.
딱 괜찮다는 거지. 스페인 가성비 윙어로 이제 올모 한번 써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야르 사발은 안 하려고 했는데 얘가 무슨 뭐 베일이다라는 얘기가 있어. 엄마 괜찮네 진짜. 어? 야, 오야르 사발 괜찮다. 야, 얘를 해. 아, 얘 아니 얘지. 어? 야, 얘를 해야겠다. 사발을 해봐야겠네. 약간 스페인의 베일? 와, 괜찮네. 어, 아무튼 조만간 얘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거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앤 더 라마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